하는 것은, 어, 삼일운동의 정신을 거기다 국한시키면은 곤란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삼일운동은 사실은 헌법 조문에 들어가 있는 것도 삼일운동의 정신을 받들어서 삼일운동이 대한민국이 출현한 첫 번째 시발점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동학혁명이 조선왕조를 부정해서 일어난 것이고, 그 다음에 삼일운동은 그 대한제국을 부정해서 일으키고, 그리고 이제 그 대한제국과 같이 계약 당사국이었던 일제도 대한제국도 물러가라. 이거는 대한민국이다. 요새 말로 공화국이죠. 그래서 삼일운동의 결과로 대한민국이 출현했고, 그래서 삼일운동을 건국절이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마땅한 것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이제 등재돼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동학혁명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재조명해야 되는데, 우선 유네스코에 등재됐다는 것도 가치가 있는 일이지만은, 프랑스 혁명이라든가 미국 독립혁명이라든가 또는 뭐, 어, 지금은 이제 그 빛이 바래졌지만은 러시아의 그 볼셰비키 혁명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세계 삼 대 혁명으로 이렇게, 에, 떠받들려주고 있는데, 동학혁명이야말로 그것들을 필적할 만한 아주 가치 있는 혁명이거든요. 그것이 실제로 그 미완 혁명으로 끝난 줄 알았지만 그것은 아니고, 거기서 끝난 것은 전봉준 장군만 처형됐기 때문에 끝난 것이고, 손병희는 망명했다 살아남아가지고 삼일운동 때 다시 그 주도를 했다는 얘기예요. 삼일운동을 자꾸 뭐 천도교 반, 기독교 반, 또 일부 나머지 불교 이렇게 의미를 두는데, 실제로 삼일운동은 천도교 손병희 세력이 주도적이에요. 거기 반절인 기독교 세력은 에, 말하자면은 그냥 참여한 겁니다. 그리고 비용도 그 천도교 세력에서 빌려줬어요. 왜냐하면은 기독교 세력은 거기 저 이승훈 어, 대표가 어, 그 당시에는 목사도 아니었고 장로였는데, 에, 그거를 이제 참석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는 에, 손병희 선생 입장에서는 뭐 꼭 그렇게 안 해도 좋지만 더 많으면 좋으니까, 예, 오히려 저 자금을 빌려주면서 같이 동참시켜가지고 삼십삼 인이 됐는데, 그러니까 어떻든 동학혁명의 후신인 천도교가 삼일운동을 일으켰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손병희는 원래 출신이 그 서자 출신이었기 때문에 조선시대 그 양반사회 적서의 차별에 대해서 아주 반감이 많았고, 그래서 오히려 전봉준 장군보다도 훨씬 더 그 공학 말하자면 조선왕조를 무너뜨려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는데, 에, 그때는 이제 전봉준 장군이 더 어떻든 더 주도적이었으니까, 에, 그러나 형식상으로는 남접 대표, 북접 대표 대등한 사이였죠. 그래서 우금치 전투가 깨진 바람에 에, 손병희는 그냥 뭐랄까 좀, 어, 그냥 한순간 동학혁명에 참석했던 한 세력에 불과한 것으로 됐지만은,